효심 가득한 이야기, 가수 전유진, 생일 맞아 부모님께 새집 선물. 깊은 감사와 사랑으로 감동을 전하다. 가수 전유진이 부모님을 향한 남다른 효심으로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녀는 부모님의 생일을 맞아 오랫동안 꿈꿔왔던 새집 선물을 현실로 만들며 깊은 감사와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이 소식은 팬덤 주진 가수님을 넘어 대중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며 전유진의 아름다운 내면을 다시금 조명했습니다. 음악 여정의 시작, 가족이라는 든든한 뿌리. 2006년 포항에서 태어난 전유진은 어린 시절부터 탁월한 음악적 재능을 보였습니다. 그녀의 특별한 목소리는 단순한 재능을 넘어 가족의 헌신과 사랑이라는 든든한 뿌리에서 자라났습니다. 특히 아버지 전용근 씨의 완의 목소리로 용두산 엘레지를 꼭 듣고 싶다는 바람은 그녀의 음악 인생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 한마디는 전유진이 가수의 길을 걷는 가장 큰 동기가 되었고 그녀의 무대에 진정성을 불어넣는 원천이었습니다. 어머니 김진숙 씨의 헌신은 전유진의 성장에 절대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딸의 꿈을 위해 직접 1인 기획사를 설립한 어머니는 매니저이자 조언자, 그리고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었습니다. 공연 준비부터 일정 관리까지 모든 것을 도맡으며 딸이 오직 음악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지병으로 인해 경제활동이 어려웠던 아버지 역시 멀리서나마 늘 딸의 무대를 응원하며 묵묵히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이처럼 전유진의 성장은 개인의 재능을 넘어선 부모님의 끝없는 사랑과 희생이 빚어낸 결과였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가 보여주는 깊은 감성과 울림은 바로 이러한 가족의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기에 더욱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아버지를 위한 노래, 가슴 벅찬 감동의 무대. 전유진은 가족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노래로 표현하며 팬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특히 TV조선 불타는 장미단에서 선보인 임영웅의 자버지 무대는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했습니다. 평소 방송에서 주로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해왔던 그녀는 지병으로 홀로 지내시는 아버지를 위해 이 노래를 선택했습니다. 담담하게 시작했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는 전유진의 모습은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아버지에 대한 고마움과 애틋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노래 공연을 넘어 가족 간의 사랑과 그리움을 담아낸 한편의 드라마 같았습니다. 팬들은 노래가 아닌 진짜 마음을 들은 것 같다, 전유진의 목소리에서 아버지의 삶이 느껴졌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녀의 진심에 공감했습니다. 동생 전유빈과의 끈끈한 자매애. 전유진에게는 든든한 조력자이자 친구 같은 동생 전유빈이 있습니다. 두 자매는 어린 시절부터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함께 성장해왔습니다.
언니가 무대에 설 때 가장 솔직한 조언자이자 든든한 관객이 되어주었고 힘든 순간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었습니다. 전유진은 인터뷰에서 동생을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끈끈한 유대감은 그녀의 삶과 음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팬들에게 공개된 두 자매의 다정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미소를 안겨주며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진정한 효도를 행동으로 보이다. 부모님께 새 집을 선물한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선물의 가치를 넘어섭니다. 이는 어린 나이에 성공을 이뤘음에도 그 성공의 배경에는 늘 부모님의 헌신이 있었다는 것을 잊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진심 어린 행동이었습니다. 그녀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평소에 꼭 해드리고 싶었던 일을 드디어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는 짧지만 진솔한 메시지와 함께 새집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사진 속 아름다운 집은 단순히 물질적 가치만을 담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부모님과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하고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가고 싶다는 전유진의 따뜻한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의 효도는 값비싼 선물이 아닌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삶의 태도 자체였습니다. 국경과 세대를 넘는 아티스트로 성장. 최근 전유진은 한일가왕전에서의 눈부신 활약과 드론 뮤직 어워즈에서의 압도적인 1위 수상으로 국경과 세대를 넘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텐테이 팬덤의 변함없는 응원은 그녀가 힘든 순간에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고, 그녀는 늘 최선을 다하는 무대로 그 사랑에 보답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신화가 아닙니다. 가족의 사랑에서 시작해 팬들의 응원 속에서 자라나는 진정성 있는 삶의 태도입니다. 그녀의 노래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깊은 뿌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전유진의 음악은 누군가의 마음속에 따뜻한 안식처가 되어줄 것입니다. 비난받는 마스터들. 손태진, 김다현, 전유진이 한일가왕전 2분에서 논란의 중심에 선 이유. 제작진에게 문제가 있는 것인가? 과연 2025 한일가왕전이 일본 팬들을 트로트에서 멀어지게 하는가? 탑7에게 무슨 일이 벌어질까? 3부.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가수의 성공담을 넘어 가족의 사랑과 희생이 빚어낸 한편의 서사시와 같다. 그녀가 부모님의 생신을 맞아 새 집을 선물한 감동적인 이야기는 어린 나이에 성공의 정점에 선 한 아티스트가 자신의 뿌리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여주는 묵직한 증거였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다. 전유진의 삶과 음악에는 그녀의 곁을 묵묵히 지켜온 또 다른 존재, 바로 든든한 동반자 별표 별표 팬덤 텐테이 별표 별표의 이야기가 깊숙이 스며들어 있다. 팬덤 텐테이의 탄생과 의미.
팬덤의 이름인 텐테이, 텐텐은 전유진의 생일인 10월 10일에서 따왔으며 동시에 그녀의 모든 노래와 인성, 무대 매너에 10점 만점을 주고 싶은 팬들의 마음을 담고 있다. 이 이름 속에는 단순한 지지를 넘어선 깊은 애정과 자부심이 담겨 있다. 이들은 전유진을 단순히 소비하는 관객이 아니라 그녀의 꿈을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이자 때로는 따뜻한 가족의 역할까지 수행했다. 이들의 응원 방식은 늘 진심으로 가득했다. 전유진의 생일이나 데뷔 기념일에는 각종 이벤트를 펼치는 것이 일반적이다. 하지만 텐테이는 여기에 그치지 않았다. 팬들은 전유진의 이름으로 꾸준히 기부 활동을 펼치며 그녀가 가진 선한 영향력을 사회 곳곳에 전파했다. 쌀 화환을 기부하고 소외된 이웃에게 따뜻한 손길을 건네는 등 그들의 활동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아름다운 실천이었다. 이러한 모습은 전유진이 추구하는 진정성과도 맞닿아 있었고, 이는 팬과 가수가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모범적인 사례로 남았다. 팬덤과 함께 성장하는 아티스트. 텐테이의 존재는 전유진이 힘든 순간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원동력이었다. 어린 나이에 감당해야 했던 무거운 기대감과 때로는 악플이라는 혹독한 시련 속에서 팬들이 보낸 따뜻한 메시지와 변함없는 응원은 그녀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되었다. 그녀가 개인 SNS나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때마다 팬들은 그 어떤 비난도 없이 오직 따뜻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만을 남겼다. 유진아, 너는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이야. 무대에서 빛나는 네 모습을 보며 우리도 힘을 얻어 같은 메시지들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그녀가 가수의 길을 포기하지 않도록 지탱해주는 든든한 버팀목이었다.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전유진은 늘 무대에서 혼신을 다했다. 그녀는 노래 한 곡, 눈빛 하나에 진심을 담아냈고 그 진심은 다시 팬들에게 깊은 감동으로 전달되었다. 최근 MBN 뮤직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내 하나의 사람은 가고 무대 영상이 업로드 하루 만에 40만 뷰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은 것은 이러한 상호작용의 결과였다. 그녀가 한일가왕전에서 선보인 이 무대는 국경을 넘어 일본 관객들까지 매료시켰다. 화려한 기교가 아닌 곡이 가진 깊은 감성과 스토리를 온전히 전달하는 그녀의 목소리는 언어의 장벽을 허물고 모두의 마음을 울렸다. 국경을 넘어선 인기, 그리고 미래. 2025 한일가왕전에서의 활약은 전유진의 인기가 단순히 국내에 머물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했다. 특히 드론 뮤직 어워즈의 트렌드 아이콘 후보 지수에서 무려 9246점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한 것은 그녀의 팬덤이 얼마나 강력하고 조직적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이러한 팬덤의 힘은 전유진이 앞으로 더 넓은 세계 무대로 나아가는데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결국 성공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되묻게 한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히 높은 시청률이나 화려한 수상 경력으로만 평가될 수 없다. 부모님께 새 집을 선물하며 진정한 효도의 가치를 보여주고 팬들과 함께 선한 영향력을 나누는 그녀의 삶의 방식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이었다. 그녀의 음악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그녀의 노래 속에는 가족의 사랑, 팬들의 응원, 그리고 삶에 대한 진솔한 태도가 모두 담겨 있기 때문이다. 전유진, 그녀의 다음 여정은? 전유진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순간에도 가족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내는 일상 속에서도 그녀의 이야기는 성장하고 빛을 발할 것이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 소리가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위로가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용기를 주는 희망의 메시지가 될 것이다. 전유진의 목소리가 세상 곳곳에 더 깊은 울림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그 곁에서 함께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 이처럼 가족의 사랑과 팬들의 응원 속에서 굳건히 성장해온 전유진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 것이다. 전유진, 가족과 팬이 함께 쓴 아름다운 성공 서사. 2025 한일가왕전에서의 폭발적인 무대와 드론 뮤직 어워즈에서의 압도적 1위 등 가수 전유진은 멈추지 않는 성장으로 대중의 기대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이미 정상급 가수의 반열에 오른 그녀의 성공은 단순한 재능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 뒤에는 묵묵히 곁을 지켜준 가족의 헌신과 변함없는 사랑, 그리고 든든한 지원군인 팬덤 텐테이의 뜨거운 응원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전유진이라는 특별한 서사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를 향한 진심, 아버지 무대가 남긴 울림. 전유진의 가수 인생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는 단연코 TV조선 불타는 장미단에서 선보인 아버지 무대였습니다. 평소 방송에서 주로 어머니에 대한 감사함을 표현해왔던 그녀가 이번에는 지병으로 인해 멀리서만 자신을 지켜봐야 했던 아버지 전용근 씨를 위해 이 노래를 택했다는 사실만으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무대가 시작되자 그녀는 마치 모든 감정을 억누르려는 듯 차분하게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러나 곡의 후반부에 이르자 감정은 걷잡을 수 없이 터져나왔습니다. 항상 어머니 얘기만 했지만 아버지에게도 감사하다는 진솔한 고백은 단순히 입으로 내뱉는 말이 아닌 오랜 시간 가슴속에 묵혀왔던 딸의 진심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흘러내린 눈물은 그녀의 눈물만이 아니었습니다. 객석에 있던 관객들은 물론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 역시 같은 감정에 젖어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진정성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완벽하게 꾸며진 공연이 아닌 한 사람의 인생과 가족에 대한 사랑이 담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전유진의 목소리에서 아버지의 삶이 보였다는 팬들의 반응처럼 이 공연은 음악을 통해 가족의 고단한 삶과 서로를 향한 그리움을 오롯이 전달하며 깊은 공감과 위로를 선사했습니다. 이 무대가 특별했던 이유는 전유진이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한 가정의 소중한 딸로서 부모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값진 선물을 바쳤기 때문입니다. 새집 선물, 효도를 넘어선 진심의 약속. 부모님께 새 집을 선물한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효도 소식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감동과 교훈을 안겼습니다. 그녀가 인스타그램에 올린 평소에 꼭 해드리고 싶었던 일을 드디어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라는 짧은 글은 물질적인 가치보다 그 안에 담긴 진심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어린 딸의 꿈을 위해 자신의 삶을 희생했습니다. 어머니는 딸의 매니저와 조언자 역할을 자처하며 1인 기획사를 설립했고 아버지는 지병으로 경제활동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묵묵히 딸을 응원했습니다. 전유진은 이 모든 희생을 잊지 않고 보답하겠다는 약속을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넓고 아름다운 정원, 세련된 인테리어, 햇살이 가득한 거실 등 새 집의 모든 공간에는 부모님에 대한 그녀의 깊은 감사와 사랑이 녹아 있었습니다. 이 선물은 단순히 부모님의 노고에 대한 보답을 넘어 앞으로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하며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가겠다는 그녀의 진심 어린 약속이었습니다. 전유진은 성공의 빛을 혼자 누리지 않고 그 빛을 가족과 나누고자 했습니다. 그녀의 행동은 많은 이들에게 효도란 거창한 선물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러한 진심은 그녀의 음악에 깊은 울림을 더하는 근원적인 힘이 되었습니다. 가족을 넘어 팬덤 텐테이와 함께 쌓아가는 서사. 전유진의 성공 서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하나의 기둥은 바로 든든한 팬덤 텐테이입니다. 전유진의 생일 10월 10일, 괄 10점 만점의 의미를 담고 있는 이들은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전유진의 꿈을 함께 응원하고 만들어가는 동반자입니다. 팬들은 전유진의 데뷔 기념일이나 생일에 맞춰 다양한 이벤트를 열고 기부 활동을 통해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SNS의 따뜻한 응원 댓글부터 지역 곳곳에 걸린 플래카드 광고, 그리고 각종 온라인 투표에서의 압도적인 지지까지 이들의 헌신적인 사랑은 전유진이 힘든 순간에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전유진 역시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언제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고 라이브 방송을 통해 소통하며 진심을 전합니다. 이러한 쌍방향의 소통과 신뢰는 전유진의 성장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한일가왕전에서 선보인 내 하나의 사람은 가고 무대 영상은 업로드 하루 만에 40만 뷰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고, 드론 뮤직 어워즈 트렌드 아이콘 부문에서는 무려 9246점이라는 압도적인 점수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팬덤 텐테이의 적극적인 지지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전유진의 무대가 국경과 세대를 넘어 사랑받는 이유는 그녀의 목소리에 담긴 진심과 그 진심을 알아봐주는 팬들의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2025 한일가왕전에서의 폭발적인 무대와 드론 뮤직 어워즈에서의 압도적인 1위 등 가수 전유진은 멈추지 않는 성장으로 대중의 기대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이미 정상급 가수의 반열에 오른 그녀의 성공은 단순한 재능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 뒤에는 묵묵히 곁을 지켜준 가족의 헌신과 변함없는 사랑, 그리고 든든한 지원군인 팬덤 텐테이의 뜨거운 응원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전유진이라는 특별한 서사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이 보여준 진정성의 힘, 그리고 그 뿌리. 전유진의 가수 인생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는 단연코 TV조선 불타는 장미단에서 선보인 자버지 무대였습니다. 평소 방송에서 주로 어머니에 대한 감사함을 표현해왔던 그녀가 이번에는 지병으로 인해 멀리서만 자신을 지켜봐야 했던 아버지 전용근 씨를 위해 이 노래를 택했다는 사실만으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무대가 시작되자 그녀는 마치 모든 감정을 억누르려는 듯 차분하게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러나 곡의 후반부에 이르자 감정은 걷잡을 수 없이 터져나왔습니다. 항상 어머니 얘기만 했지만 아버지에게도 감사하다는 진솔한 고백은 단순히 입으로 내뱉는 말이 아닌 오랜 시간 가슴속에 묵혀왔던 딸의 진심이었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진정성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완벽하게 꾸며진 공연이 아닌 한 사람의 인생과 가족에 대한 사랑이 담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전유진의 목소리에서 아버지의 삶이 보였다는 팬들의 반응처럼 이 공연은 음악을 통해 가족의 고단한 삶과 서로를 향한 그리움을 오롯이 전달하며 깊은 공감과 위로를 선사했습니다. 이 무대가 특별했던 이유는 전유진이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한 가정의 소중한 딸로서 부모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값진 선물을 바쳤기 때문입니다. 새집 선물, 효도를 넘어선 진심의 약속. 부모님께 새 집을 선물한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효도 소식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감동과 교훈을 안겼습니다. 그녀가 인스타그램에 올린 평소에 꼭 해드리고 싶었던 일을 드디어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라는 짧은 글은 물질적인 가치보다 그 안에 담긴 진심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어린 딸의 꿈을 위해 자신의 삶을 희생했습니다. 어머니는 딸의 매니저와 조언자 역할을 자처하며 1인 기획사를 설립했고, 아버지는 지병으로 경제활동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묵묵히 딸을 응원했습니다.
전유진은 이 모든 희생을 잊지 않고 보답하겠다는 약속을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넓고 아름다운 정원, 세련된 인테리어, 햇살이 가득한 거실 등 새 집의 모든 공간에는 부모님에 대한 그녀의 깊은 감사와 사랑이 녹아 있었습니다. 이 선물은 단순히 부모님의 노고에 대한 보답을 넘어 앞으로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하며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가겠다는 그녀의 진심 어린 약속이었습니다. 든든한 지원군, 팬덤 텐테이와 함께 쌓아가는 서사. 전유진의 성공 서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하나의 기둥은 바로 든든한 팬덤 텐테이입니다. 전유진의 생일 10월 10일, 과 10점 만점의 의미를 담고 있는 이들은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전유진의 꿈을 함께 응원하고 만들어가는 동반자입니다. 팬들은 전유진의 데뷔 기념일이나 생일에 맞춰 다양한 이벤트를 열고 기부 활동을 통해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SNS의 따뜻한 응원 댓글부터 지역 곳곳에 걸린 플래카드 광고, 그리고 각종 온라인 투표에서의 압도적인 지지까지 이들의 헌신적인 사랑은 전유진이 힘든 순간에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전유진 역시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언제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고 라이브 방송을 통해 소통하며 진심을 전합니다. 이러한 쌍방향의 소통과 신뢰는 전유진의 성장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한일가왕전에서 선보인 내 하나의 사람은 가고 무대 영상은 업로드 하루 만에 40만 뷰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고, 드론 뮤직 어워즈 트렌드 아이콘 부문에서는 무려 9246점이라는 압도적인 점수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팬덤 텐테이의 적극적인 지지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전유진의 무대가 국경과 세대를 넘어 사랑받는 이유는 그녀의 목소리에 담긴 진심과 그 진심을 알아봐주는 팬들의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유진의 진정성이 곧 그녀의 미래다. 전유진의 삶을 돌아보면 그녀의 성공이 결코 우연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의 끝없는 응원과 희생 속에서 음악에 대한 꿈을 키워온 그녀는 힘든 현실에도 굴하지 않고 자신만의 목소리로 세상과 소통해왔습니다. 특히 어머니 김진숙 씨의 헌신과 아버지 전용근 씨의 묵묵한 응원은 그녀가 무대 위에서 더욱 진정성 있는 노래를 부를 수 있게 한 원천이었습니다. 부모님께 선물한 새 집은 단순한 물질적 가치를 넘어 부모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이자 앞으로도 함께 행복을 만들어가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 이미 효도의 진정한 의미를 행동으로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울림을 전했습니다.
여기에 팬덤 텐테이와의 끈끈한 유대까지 더해져 전유진의 삶은 가족과 팬이라는 든든한 울타리 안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가족의 사랑에서 시작해 팬들의 응원 속에서 자라나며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할 것입니다. 부모님께 바친 새집처럼 그녀의 음악 역시 누군가의 마음속에 따뜻한 안식처가 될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순간에도 가족과 함께 웃는 일상 속에서도 그녀의 이야기는 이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전유진이 그 길을 꿋꿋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지탱해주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